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삼 일 금요일, 어, 일주일에 한 번씩 촬영하는 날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그동안에 해왔던 것 중에 어, 누구나 행복할 수 있다, 누구나 건강할 수 있다, 뭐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했었는데, 오늘은 아예 우리 인생 전반에 걸쳐서 행복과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자, 행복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 사람들은 그 인, 뭐, 그 아리스토텔레스도 이야기했다시피, 어, 인간의 인생의 목적은 행복을 추구하는 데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었는데, 어, 그렇죠. 우리 사람들은 대부분 행복하기 위해서 살지도 몰라요. 근데 과연 행복이 무엇일까요? 행복이란 어, 그 정의하기 나름인데, 행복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그 행복이라는 것은 그 물질적으로만 결정되는 것도 아니고 정신적으로 결정되는 거 요인이 좀 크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각 개인들이 행복하다고 느끼는 것은 다 다른 것 같아요. 뭐냐면은 어떤 사람은 그 이 뭐냐면은 행복하다고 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불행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저는 대부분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은, 저는 항상 행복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본인이 행복하다고 하면 행복한 거지, 그거를 갖다가 다른 사람이 너는 불행해져라고 이야기를 할 수 없다는 특이성이, 특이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행복과 불행이라는 것은 누가 가져다 주는 게 아니라 본인이 행복과 불행을 만드는 거다, 이렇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고 그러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 보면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행복하다, 불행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본인만이 할 수 있는 거지 다른 누구도 관여할 수가 없는 영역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행복하다, 불행하다는 것은 본인이 만드는 거지 다른 누가 간섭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는 거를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행복하, 행복하기 위해서 인생을, 인생의 목적이 행복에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행복이라는 것은 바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에 제가 이제 누구나 행복할 수 있다는 데에서 이야기한 행복한, 행복, 행복한 부분은 뭐냐면, 에피쿠로스 학파는 어, 그러니까 기대치분의 실현치라고 했을 때, 기대치가 분모고 실현치가 분자라고 했을 때, 실현치 쪽에 그 좀 더 이 비중을 두는, 그러니까 쾌락주의, 그러니까 에피쿠로스 학파는 쾌락주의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분자 부분을 키워서 행복해질 수 있다는 부분을 강조한 것 같고, 반대로 어, 제논이 주장한 스토아 학파는, 스토아 학파는 그 금욕주의를 가지고 이야기하는데, 금욕주의라는 것은 기대치를 낮추어서 행복을 증진시키는 그런 쪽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은 어, 회의주의자로서 뭐냐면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로 이어지는 그쪽은, 회의주의자 쪽은 뭐냐면은 극단적인 쾌락주의도 지향하고 극단적인 금욕주의도 지향한 중용, 중용론을 주장하는데, 중용을 취했을 때 행복에 가까워지, 도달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 아리스토텔레스는 중용을 이야기할 때, 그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뭐냐면은, 어, 사치와, 사치와 뭐냐면은, 에, 사치와, 에, 쓰지 않는 그 구두쇠, 그러니까 사치와 구두쇠의 중, 중, 중간은 뭐냐면은 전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만용과, 만용과 뭐냐, 만용과 만용의 반대는 그 이 만용, 만용이라는 것은 그 이 자신만만하는 거, 만용의 반대는 비겁이죠. 그러니까 만용과 비겁의 중간은 뭐냐면은 용기다. 그러니까 용기를 가져야 된다. 전략을 해야 된다. 이런 것은 중용을 취하는 거예요. 중용을 취해서 행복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것이 중용론의 핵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기대치분의 실현치로 봤을 때 기대치와 실현치에 보면 기대치를, 기대치를, 기대치를 낮추느냐, 실현치를 높이느냐, 키우느냐, 그리고 이 중앙을, 중간을 선택하느냐, 이와 같이 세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고대 그리스, 그러니까 기원전 사 세기 이천삼백 년 전에 이러한 주장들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이라는 것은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것을 그 그리스 시대 때 이야기를 했고, 현대에 들어와 가지고 뭐냐면은 그 행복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우리는 메슬로우의, 메스콜, 메슬로우의 오 단계 욕구 이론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죠. 오 단계 욕구 이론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 메슬로우의 오 단계 욕구 이론을 제가 이제 좀 그 차트를 하나 마련한 게 있는데, 그 차트를 보면서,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메슬로우 오 단계 욕구 이론을 살펴보면은 가장 일 단계가 생리적 욕구고, 두 번째 이 단계가 안전 욕구, 삼 단계가 사랑과 소속의 욕구, 네, 사 단계가 존중의 욕구, 어, 다섯 번째 오 단계가 자기 실현의 욕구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메슬로우의 이 이론은 사실은 메슬로우의 그 이 스승, 그러니까 스승, 스승이 뭐냐면은 실험을 한 경우가 있습니다. 원숭이를 통해서 실험을 했는데 처음에 원숭이한테 어 왼쪽과 오른쪽에 원숭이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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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원숭이가 있었는데 성공, 어떤 주제를 주거나 성공하고 나면은 성공한 결과로서 포도를 주었어요. 양쪽 원숭이한테. 그랬더니 받아 먹었어요. 그런데 두 번째 뭐냐면 성공하고 이제 두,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성공했을 때 왼쪽 원숭이한테는 그대로 포도를 주고 오른쪽 원숭이한테는 어, 땅콩을 줬어요. 근데 원숭이 입장에서는 어, 포도보다도 땅콩이 더 좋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어, 왼쪽에 있던 원숭이가 자기는 성공을 했, 똑같이 성공을 했는데 오른쪽 원숭이는 땅콩을 주고 왼쪽 원숭이한테는 포도를 줬더니 이 왼쪽의 원숭이가 포도를 먹지 않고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 그러한 실험 결과를 가지고 있었는데 도저히 뭐냐면은 스승은, 그 메슬로우의 스승은 이 설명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똑같이 성공했는데 왜 포도를 먹어도 좋은데 왜 포도를 안 먹고 던져버릴까? 이쪽 원숭이는 땅콩을 먹었는데 어, 이쪽 원숭이는 왜 그랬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납득이 안 된 거예요. 뭐냐면은 포도를 먹는 것 자체로도 성공한 효과가 있는데 왜 안, 안 먹고 던져버렸을까? 이 부분을 설명을 못하고 있었는데 그, 그 실험 결과를 메슬로우가 뭐냐면 이 욕구, 오 단계 욕구론을 만들어서 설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생리적인 욕구일 때는 포도를 주니까 만족을 했어요. 그런데 뭐냐면은 어, 오른쪽 원숭이한테는 포도 대신에 땅콩을 줬더니 왼쪽 원숭이가 어, 같은 포도를 줬는데도 먹지 않고 던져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기분이 나쁘다는 거죠. 기분이 나쁘다는 건 뭐냐면은 뭔가 자기의 어, 이, 이 욕구 측면에서 보면은 존중의 욕구라든지 어떠한 그런 부분이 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 그 부분을 무시하고서는 설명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 살기 위해서도 먹는 최초 그 일 단계인 생리적 욕구가 만족되고 나면은 그 다음 단계의 위의 단계의 욕구를 어, 추구한다는 거예요. 추구하다는, 추구한다는 것은 뭐냐면 생리적인 욕구, 이런 안전 욕구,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 우리가 절대적으로 필요하지만 이쪽 사회적 욕구, 사상, 사, 사랑과 소속의 욕구, 존중의 욕구, 자기 실현 욕구, 요쪽 부분은 사회적 욕구이기 때문에 어, 여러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비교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비교를 하게 된다는 건 뭐냐면은 비교해서 자기가 우위에 있으면 행복하고 좋은 거고 그렇지 않으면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숭이가 오른쪽 원숭이에 땅콩을 줬을 때 오른쪽 원숭이는 행복해하는 반면에 왼쪽 원숭이는 포도를 주니까 같은 포도인데도 불구하고 기분이 나쁘니까 불행하다고 생각해서 그걸 던져버리는 거죠. 이와 같이 어, 우리는 그 생리적인 욕구를 만족시키고 나면은 그 이후에 사회적 욕구에 가면은 어, 이 이제 그런 현상이 생긴다는 게 생긴다는 거예요. 뭐냐면 비교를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저 처음에 생리적 욕구를 만족시킬 때까지는 돈도 중요하게 여, 여겨지지만 돈이 어느 정도 이상 먹고 사는데 먹고 사는 그런 것을 충족시키고 나면은 그 다음에 사회적 욕구로 넘어가게 되면은 그 그때부터는 돈이라는 것은 비교로만 비교해서 오는 그 행복이 행복이 있지 사회적인 그 관계가 성, 성립이 되는 거지 비교를 어, 하지 않으면은 비교를 하지 않으면은 거기에는 아무런 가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라는 것은 돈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 이상 지나가 넘어가면은 행복의 조건이 될 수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이야기냐면은 가난한 나라에서는 만약 아프리카 같은 어린 어린 그 아프리카 같은 어려운 환경에 있는 사람들은 먹고 사는 문제가 중요하기 때문에 제일 단계인 생리적 욕구가 충족이 안 되는 경우에는 뭐냐면은 먹고 사는 것만 해결돼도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단계가 행복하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일 단계가 해결, 해결되고 이 단계가 해결되고 뭐냐면 전쟁이 일어난 지역에서는 안전 욕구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전쟁이 일어난 지역에서는. 그런데 이것도 해결되고 이게 생리적 욕구, 안전 욕구 해결되면 사회적 욕구로 넘어가게 되면은 여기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은 어, 돈이 아무리 많아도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자기가 많을 때만 행복한 거지 적으면은 불행해진다고 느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 행복과 불행이 비교를 통해서만 얻어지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러니 돈, 그러니까 돈이, 그러니까 가난한 나라도 생리적 욕구만 해결돼도 행복하게 느끼는 나라도 있는 반면에 잘 사는 나라, 선진국인데도 불구하고 미국이나 대한민국은 선진국의 대열에 들어가서 어, 어떻게 보면 금, 어, 물질적으로는 굉장히 풍요한 나라에서 당연히 행복하리라고 생각하는데 그 구성원들은 행복하다고 느끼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 생리적 욕구와 안전 욕구가 충족되고 사회적 욕구로 넘어가서 비교를 하기 때문에 비교해서 내가 상대방보다 다른 사람보다 돈이 적으면은 불행하다고 느낀다는 거예요.
이런 그 상황에서 이, 이 뭐냐면은 행복과 불행이 결정되기 때문에 어, 물질적으로 풍요한데도 불구하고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그런 반면에 부탄같이 아주 못 사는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물질적으로 굉장히 빈, 빈곤한데도 불구하고 생리적 욕구를 만 만족시켜도 먹, 먹는 문제만 해결돼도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 그 집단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뭐로 설명할 수 있느냐? 우리는 이 매슬로 오 단계 욕구 이론으로 설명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을 바라볼 때 어, 우리가 기원전 어, 사 세기, 지금으로부터 이천삼백 년 전에 에피쿠로스 학파, 아, 에피쿠로스 학파, 스토아 학파, 회의주의파들이 이야기하는 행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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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론과 현대에서 매슬로 오 단계 욕구 이론으로서 설명하는 행복론에 있어서 보면은 차이점이 있는데, 어, 현대에 들어와서는 그 뭐냐면은 우리가 물질적으로 아무리 풍요하다고 하더라도 불행하다고 선진국 사람들이 불행하다고 이야기하는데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이 어, 사회적 관계에 있어서는 뭐냐면 사회적 관계에 있어서는 이와 같이 비교를 통해서 어, 위에 있을 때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현대와 이런 이어서 보면은 뭐냐면은 우리가 어, 사람이 행복이 행복하다 안 하다고 이야기하는 것들은 이와 같이 오 단계, 매슬로 오 단계 욕구 이론을 통해서 설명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가장 높은 단계 자기 실현, 자아실현의 욕구를 그 추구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이상적인, 이상적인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어, 숫자로 보면은 퍼센트로 보면 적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반면에 아래로 내려갈수록 많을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랑과 소속의 욕구, 존중의 욕구. 많은 사람들은 사랑과 소속의 욕구와 존중의 욕구에 어, 먹고 사는 물질적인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사랑과 소속의 욕구와 존중의 욕구를 어, 추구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영역에 어, 삼 단계와 사 단계에 음, 그래서 행복을 추구하려는 경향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것이 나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어, 그렇다는 거예요. 현, 현대 선진국 사람들이 이런 경향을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존중받고 싶어하고 중요한 사람이 되고 싶어하고 그런 그 경향을 보이기 때문에 절대로 어, 만약에 사회관계 속에서는 상대방을 무시하거나 뭐냐면은 비난하거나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존중을 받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존중을 해주는 것이 해답일 수 있어요.
물질적인 문제가, 물질적으로 어려운 사람들한테는 어, 먹고 먹을 수 있는 물질적인 것을 공급해 주면은 그 사람들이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아프리카에는 뭐냐면은 우리가 먹을 것을 주, 갖다 주면은 행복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선진국의 뭐냐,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삶에서는 어떻게 되냐면은 물질적인 것은 해결됐고 정신적인 부분에서 어, 이 비교를 한다는 거예요. 비교를 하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어, 존중하고 배려해 줬을 때만이 그 사람들이 행복하다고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능 사회적 관계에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면은 어, 존중과 배려의 정신을 그 우리가 이 실현을 해야 다른 사람이 행복하다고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행복하다고 느꼈을 때 본인한테도 잘해줄 수 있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 있겠죠. 이와 같이 우리는 어, 현대에 들어와서는 무엇보다도 이, 그러한 것을 그, 이, 이 매슬로 오 단계 욕구 이론을 잘 생각하면서 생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와 같은 매슬로 오 단계 욕구 이론을 토대로 해서 아무리 자기가 자기 자아 실현하고 자, 자기 실현을 하려는 강한 욕구가 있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이 삼 단계와 사 단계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면 이 사람들을, 어, 이, 이 욕구를 만족시켜 줬을 때만 이 사람들이 행복하고, 어, 그 다른 사람, 자기 실현 욕구가 이상적인 사람들을 존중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와 같은 오 단계의 메슬로의 오 단계 욕구 이론을 잘 이해하고 이, 이것을 갖다가 잘 활용했을 때 우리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 있다고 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자아 실현을 하고 싶어요. 자아 실현을 하고 싶은데, 어, 보면은 주변에서 보면은 사랑과 소속의 욕구 단계에 있는 사람도 있고 존중의 욕구 단계에 있는 사람들도 우리 대한민국 이미 선진국 단계에 들어갔기 때문에 물질적으로는 문제가 없어요. 물질적으로는 문제가 없고, 어, 사회적인 관계에서 사랑과 소속의 욕구를 추구하고 존중의 욕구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가능하면 우리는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자세를, 어, 그 시, 실천을 했을 때, 어, 우리는 다른 타인이 행복하다고 느끼고 그 사람들이 그걸 토대로 해서 나를, 어, 이렇게 존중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아실현하는 이상을 아무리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어, 다른 사람이 이 삼 단계, 사 단계에 있다고 하면은 그 사람들을 거기에 맞추어서 행동을 해줘야만이 우리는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는 이와 같이 매슬로 오 단계 욕구 이론을, 어, 현대에 들어와서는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자, 여러분하고 매슬로 오 단계를 통해서 행복해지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행복론에 이어서 우리가 이야기하고 할 수, 하고 싶은 것은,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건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걸 행복과 건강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죠. 우리가 이 인사할 때 주로 뭐냐면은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한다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행복도 중요한데 건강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는 거예요. 건강해야, 건강해야 행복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건강하지 않고 뭐냐면 행복을 얻을 수 없는 거죠. 저는 이제 그 가끔 정치인들 중에 보면은 어, 건강할 때는 정치를 열심히 하시다가 어느 날 정치인이 이렇게 완전히 그 사라지는 때가 있어요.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어, 말기 암에 걸린 거예요. 말기 암에 걸리니까 뭐 건강이 안 좋으니까 정치고 뭐고 다 필요가 없는 거죠. 정치도 하지 않습니다. 예, 죽음이 이제 다가오면은 정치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 것을 저는 이 정치인들을 보면서 아, 건강이라는 게 굉장히 소중한 거구나, 그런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건강이라는 것은 건강해야 정치도 할 수 있고 어떤 일도 할 수 있고 모든 공부도 할 수 있고 그런 거지, 건강, 내일 모레 죽는데 무슨 공부가 필요 있고 무슨 정치가 필요 있습니까? 다 필요 없는 거죠. 그러니까 갑자기 <laughs> 사라지는 그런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건강이, 건강이 전제되어야 다른 것들도 추구할 수 있다, 이런 걸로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하는 인사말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자, 저 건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laughs> 이야기하는 거예요. 건강. 자, 건강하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누구나 건강할 수 있다는 그 주제를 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누구나 건강할 수 있다. 자, 그런데 제가 이제 그 보니까 건강할 수 있는 이길여 총장님도 건강하게 구십이 세인데도 굉장히 건강하세요. 뭐냐면은 얼굴에 주름도 없고 목에 주름도 안 계세요. 그런 정도로 건강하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책에 보니까 어떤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구십 세가 넘으신 분인데 어, 건강 비법에 대해서 그 설명을 하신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내용을 보면은 건강하기 위해서는 뭐냐면 첫 번째 자존감이 높아야 된다. 두 번째 건강한 음식을 섭취해야 된다. 세 번째 운동을 해야 된다. 네 번째 지속적인 공부를 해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그러한 책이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이 부분에 그 이제 저는 나이가 지금 육십인데 구십인 되신 분이 책을 쓰신 거니까 어 저는 충분히 참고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냐면은 앞서서 이렇게 사셨던 분이 구십 세 되신 분이 하시는 이야기를 건강한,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을 어, 새겨 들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삼십 년이나 더 사신 분이 이야기를 하신 분, 부분이기 때문에 어, 좀 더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니까 자존감이 높아야 되고, 두 번째 건강한 음식을 섭취해야 되고, 세 번째 운동을 해야 되고, 네 번째 지속적인 공부를 해야 된다. 어, 정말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는 건강하기 위해서 뭐 이길여 총장님은 어, 이 건강한 비, 건강한 그 요인으로서 첫 번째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고, 두 번째 외로워, 외로움을 갖지 않고, 세 번째 스트레스가 없었고, 네 번째 운동을 하셨고, 다섯 번째, 음, 다섯 번째로 이길여 총장님이 하신 것이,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어, 뭐냐면 그 이 다섯 가지를 하셨다고 그러죠. 다섯 가지를 하셨는데, 어, 운동도 하시고 다섯 번째로, 어, 뭔가 하셨어요. 아, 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와 같이 뭐냐면은 건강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그 구십 세 되신 분이 쓰신 책에 자존감을 이야기를 말씀하셨는데, 자, 제가 보니까 이렇게 그 건강한 것을 그 이 뭐냐면은, 그리고 또 이근호, 이근후 그 이대 이화여대 명예 교수님 정신과 의사이신데, 이분이 통계를 그 이 자료를 공, 그 말씀하신 것 중에 어, 장수하신 분들 중에서 이 통계를 냈더니 긍정적인 사람이 십사 점 사 퍼센트라는 거예요. 십사 점 사 퍼센트. 그렇다면 십사 점 사 퍼센트가 긍정적이라면 그 반대가 부정적인 겁니다. 부정적인 사람들이 뭐냐면 팔십오 점 육 퍼센트라는 거예요. 그러니 어, 착하고 이 뭐냐면은 긍정적인 사람들이 오히려 오래오래 장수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주위에서 보면은 착하고 이 뭐냐면은 그 이 정말 고, 저, 저런 분들은 오래 사셔야 한다는 분들이 먼저 돌아가시는 경우가 흔히 많아요. 그리고 오히려, 어, 나쁜 짓을 많이 하고 뭐 이렇게 악한 사람들이 더 오래 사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게 말이 되나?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날까? 보면은 그런 이 분이 구십 세인 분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자존감이 그 있는 것 같아요. 자존감. 그러니까, 어, 좀 강하고 악하고 뭐 이런 사람들은 강합니다. 강하다 보니까 스스로 뭐냐면은 죄책감을 느끼지 않아요. 죄책감을 느끼지 않고 떳떳하고 자기는 옳다고 생각하고 강합니다. 마음이 굉장히 강해요. 그런 이 말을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자존감이 강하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존감이 강한 사람이 뭐냐면 강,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 더 오래 장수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어, 하는 거죠. 어, 그런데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제가 주변에서 보면은 오히려 착한 사람이 먼저 돌아가신다는 부-, 그 부분을 보면은 맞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 들기도 해요. 그러니까 자존감이 높아야 됩니다. 자, 자존감이란 뭐냐? 그거를 심리학자가 이야기하는 걸 들었는데 자존감이라는 건 스스로 뭐냐면은 자기 자신을 높이는 거라고 그래요. 자존감입니다. 아, 존중해 주는 거예요. 스스로 노-, 존중하는 그런 것을 갖다 자존감이라고 하고, 자, 자신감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서 자신을 높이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감은 비교 위에서 나오는 거니까 좋지 않은 거인 반면에 자존감은 자기 스스로, 자기 스스로 높이는 거기 때문에 비교, 비교를 해서 높이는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 높이는 거기 때문에 좋은 거라는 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자존감은 좋은 거인 반면에 자신감이라는 것은 좋지 않은 거다. 왜냐하면 비교를 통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비교를 통해서 꼭 남하고 비교해서 자꾸 비교를 통해서 우위에 서려고 하는 그런 것은 좋지 않, 않, 않은 반면에 자기 스스로 자기 스스로 자기를 존중해 주는 그런 노력, 자존감을 높이는 것은 좋은 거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저는 가능하면은 우리가 건강하게 오래오래 장수하려고 하면은 자존감을 높이는 것은 좋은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자기 스스로 자존감을 높이는 것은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건강하기 위해서 자존감을 높여야 돼요. 그리고 어, 좋은 건강한 음식을 섭취하고, 세 번째로 운동을 하고, 네 번째로 지속적인 공부를 한다. 지속적인 공부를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을 합니다. 하버드 의대 교수가 이야기했던 일곱 가지 건강 조건에 보면은 거기에도 두 번째로 지속적인 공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고난에 대처하는 자세인데, 고난에 대처하는 자세를 보면 첫 번째 조건에 고난에 대처하는 자세는 자존감으로 볼 수 있다고 봐요. 자존감을, 자존감을 가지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고 보고, 두 번째 지속적인 공부인 부분에 지속적인 공부는 뭐냐면 정신적인 건강과 관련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신체적인 건강도 중요하지만 정신적인 건강이 무척 중요합니다. 정신적인 건강을 바탕으로 했을 때 우리는 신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건강도 같이 이루어졌을 때 우리는 건강하다고 한 개인으로서 이야기할 수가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사회 전체로 볼 때는 사회적 건강이라는 측면도 들어가지만 한 개인으로 봤을 때는 신체적인 건강과 정신적인 건강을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체적인 건강 측면에서 보면은 우리가 이제 그 뭐 건강한 음식을 섭취한다든지, 섭취한다든지, 그 다음에 금주, 금연, 운동 이런 것을 통해서 어 우리가 도달할 수 있지만, 어 첫 번째 자존감, 자존감이라는 부분은 고난에 대처하는 자세도 이야기할 수 있고 자존감을 높이는 것 첫 번째 중요하고, 네 번째로 이야기하는 지속적인 공부인 부분은 지속적인 공부인 정신적인 건강에 반드시 필요하다고 봐요. 우리의 뇌는 뭐냐면은 자꾸 가소성이, 뇌, 뇌의 가소성이 있기 때문에 자꾸 뇌를 이렇게 활용하고 이 훈련을 시키면은 뇌가 어, 이 활동이 좋아져요. 그렇다고 하면 정신적인 건강이 좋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정신적인 건강을 어, 확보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공부가 필요하다고. 지속적으로 공부하고 배우는 그런 가운데서 뇌가 활성화될 수 있고 정신적인 건강이 좋아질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속적인 공부는 굉장히 정, 건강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이 돼요. 우리 모두 건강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뭐냐면은 이와 같은 노력들을 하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우리는 건강해질 수 있어요. 누구든지 건강해질 수 있고, 이러한 건강한 바탕 위에서 우리는 또 행복도 추구할 수 있는 거죠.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어, 건강과 행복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건강은, 건강하고, 건강과 행복은 무척 중요한 겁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소중한 나, 건강한 행복. 감사합니다.